자, 증시는 이 재료를 예측하는 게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시장이 어떤 원리로 이동이 되냐면요, 세력 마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가 터져요. 그때 세력이 매도로 전향하냐, 아니면 매도하지 않고 오히려 뭐 저가 매수 기회다 하면서 매수를 하냐, 이 상황에 따라서 주가의 흐름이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측하기가 어려운 거고, 시장이 정말 상식대로 움직이지 않는 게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그런 거죠. 최근에 어떤 게 이슈였어요? 미국 고용지표. 고용지표가 좋으니까 주가가 어디로 흘러갔어요? 우리 뭐 기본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어떨 것 같아요? 야, 고용지표가 좋으니까 기업들이 어, 일이 많구나, 괜찮구나, 그럼 당연히 주가가 오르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상식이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갖다 붙이기 나름인 거예요. 고용지표가 좋으니까 금리를 내릴 이유가 없다. 그렇죠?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는 속도가 느려질 것이다. 또는 금리가 오를 것이다. 뭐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로 금리가 상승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오히려 떨어지게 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그런 상식을 벗어나서, 그런 룰을 벗어나서 고용지표가 좋으니까 주가가 오른다 라고 하면서 매수세가 붙으면 어때요? 그것도 그것대로 맞는 말 같아 보여요. 지금 당장은 그게 맞는 거니까. 그런데 고용지표가 좋아서 주가가 내린다? 이것도 당황스럽긴 하지만 금리 상승 압박 때문에 내린다 라고 얘기하면 또 그것도 맞는 것 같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어떠한 경제 예측 분석 이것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 시장이 실시간으로 만드는 룰이 중요하다. 그래서 주식을 공식화할 수가 없는 게 그런 거죠. 뭐 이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면 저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럼 무조건 그렇게 가고, 근데 그게 아니라 때로는 청개구리처럼 반대로 가고 또 반대로 가고 이런 현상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근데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래도 한 가지의 그 불변의 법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분위기입니다. 이 재료나 이런 이슈나 이것에 따라서 세력이 마음대로 움직이긴 하지만 이 분위기라는 게 결국은 또 있기도 해요. 그럼 이 분위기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주도주의 움직임에 따라서 분위기가 좌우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칠월 달부터 좀 증시가 안 좋아질 것 같으니까 돈을 빼라 라고 일 차적으로 말했어요. 근데 뭐 사실 이 정도까지 안 좋아질 줄은 솔직히 몰랐는데 어쨌든 안 좋아질 건 알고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열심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때문에 그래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는데 제가 지난번에 투매 얘기했죠. 그 실망 매물. 아, 똑같은 거예요. 모든 주식은 실망 매물이 존재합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가줘야 돼요. 여기서 신고가 랠리하면서 가줘야 되거든요. 근데 꽤 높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긴 시간 동안. 그래서 여기서 못 가면 하락하는 그 속도가 빠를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면 그동안 몰고 왔던 매수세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묻지마 투자한 사람도 많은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매도로 전향하게 되면 물량이 계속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건 엔비디아 후발주입니다. 엔비디아가 선발주고, 그래서 엔비디아만큼 오르지도 못해요. 어, 그런 한계가 있는 상황에서 칠월 달이죠. 칠월 달에 이 상황에 어, 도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떨어지면 한국 증시가 분위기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최근에 다시 한번 상승 힘이 좋으니까 증시 분위기가 어때요? 좀 좋죠. 하지만 주요 저항을 넘어야 됩니다. 이게 넘어야 돼요. 넘고 나면 더 분위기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위기라는 건 차트의 흐름에 따라 만들어지는 건데 아무 차트가 아니고 주도주의 움직임에 따라 이 분위기가 좌우된다는 거죠. 지금 미국장은 어떤 분위기를 갖고 있어요? 미국장은 지금 신뢰와 믿음 그 자체예요. 그리고 이게 넘어서면 어떤 현상으로 <laughs> 이어지게 되면 종교가 됩니다. 종교가 무슨 말이냐면 제가 만약에 미국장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엄청나게 공격을 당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분석과 데이터가 아니라 네가 뭔데 어, 미국장을 분석하냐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미국장은 그래도 간다 이런 식으로 종교가 되게 됩니다. 이거 제가 뭐 하루 이틀 본 게 아니죠. 미국장뿐만이 아니라 뭐 오르는 종목에 있어서는 다 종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이후에 이제 나온 교훈 중에 하나가 뭐예요? 종목과 사랑에 빠지지 마라. 이게 시장에서 주는 교훈 중에 또 하나 아닙니까? 주식을 좀 해본 사람들은 아는 어, 무슨 말인지 알죠? 종목을 막연하게 신뢰하며 손절도 못하고 마냥 가져가서 손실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아무튼 지금 미국장은 약간 이런 종교가 형성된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런 종교가 형성이 돼도 결국 어떤 흐름 때문에 어, 보합을 가거나 하락을 하게 되면 신뢰가 깨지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신뢰가 깨지게 되면 조금 전에 봤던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어, 이제 매도 물량이 계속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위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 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추가적으로 어떤 악재가 발생을 하냐, 그걸 우리가 또 지켜보는 게 중요해요. 제가 지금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미국의 재정적자 상황입니다. 이게 좀 심각해요. 여러분이 직접 검색해 보시고 알아보시면 뭐 쉽게 나오는 거지만 바이든 정부에서 재정 지출을 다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제 임기가 시작되는 상황이고 지금 해야 될 일들이 많잖아요. 근데 트럼프가 쉽게 말하면 쓸 돈이 없어요. 재정이 없다는 거죠. 거기다 트럼프는 부채 한도 협상을 반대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빚내는 것을 용인하지 않겠다는 건데 지금 돈이 없어요. 예를 들면 바이든이 십일월에 미국에서 들어오는 세수 있죠. 세수의 두 배 이상 가량을 지출로 사용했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이 왜 계속 오를 수 있었냐? 이제 막대한 투자 자본이 들어간 거 다 아시죠? 그런 지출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나라가 돈이 이제 풀렸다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 돈들이 풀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일이 또 발생했어요. 너무 끔찍한 일인데 산불 사태가 발생했잖아요. 이게 지금 피해 규모액이 엄청납니다. 지금 계속 불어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 상황을 또 진정을 시켜야 되는데 또 이제 투입이 돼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가 저렇게 오르는 것도 그겁니다. 관련주들이 오르는 것도 지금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복구 비용이. 근데 여기에 대한 재정 지출이 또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하고 싶은 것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지금 못하는 상황이죠. 그럼 트럼프가 선택할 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모두가 예상했던 부분이지만 관세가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지출을 줄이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 지출을 줄이면 어, 그동안 진행됐던 이런 인프라 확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세를 올리는 방법이 최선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때문에 증시가 하락할 거야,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지금 언론에서 그리고 지금 분위기상으로 가장 많이 이슈되는 게 미국의 재정적자 때문에 발생하는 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국채금리가 상승하는 것도 여기에 해당 사항이 될 수 있는 거고, 인플레이션도 마찬가지로 지금 돈이 없다 보니까 관세를 올릴 수밖에 없어서 인플레이션이 더 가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와 악재들이 지금 발생하려고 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도주는 하락으로 약간 분위기 전환하고 있는 거고, 지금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중요한 지지 라인이죠. 여기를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 꼬리를 일단 달긴 했어요. 어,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분위기가 살짝 꺾이는 거거든요. 자, 증시를 이끌었던 대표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 엔비디아 차트를 보시면 어때요? 어, 이 long body 음봉이 거래를 터지면서 나왔습니다. 이거 안 좋은 신호죠? 에코프로도 저 신호가 나오고 나서 무너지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 저항대, 이 저항대를 넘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뚫어주면 분위기가 또 바뀌게 되는 건데, 이 막대한 돈들이 물려있는 상황에서 여기에 추가적으로 돈들이 투입돼서 뚫을 수 있을까? 지금 분위기나 상황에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예상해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재수없는 말이지만 만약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증시는 또 어떻게 될까요? 야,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사실 미국장이 하락하는 것도 문제일 수 있겠죠. 미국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근데 어쨌든 우리는 국내 증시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국내 증시가 이제 밀리면 골치가 아픈 거죠. 이게 오늘 움직임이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오늘 아직 장이 끝난 건 아닌데 하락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미국장이 떨어진 거에 비하면 오늘 증시가 좀 방어를 잘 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은 또 왜 왜 일어나게 되냐면 어, 그동안 많이 두들겨 맞아서 많이 맞았기 때문에 떨어질 부분도 많이 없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방어를 해주는 거예요. 하지만 미국장이 좀 조정이 본격화되면 우리나라 시장도 하락을 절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이 좀 아실 필요가 있고 어, 현금을 조금씩 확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떨어질 때 밑에서 좀 주워 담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자, 시장의 움직임은 주도주가 만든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엔비디아가 뭐 젠슨 황이 이렇게 뭐 이야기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저렇게 떨어졌고 지금 여러 가지 악재 사태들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호재라고 하면 그런 게 있겠죠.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종결, 그 부분은 이제 호재로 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결국은 인플레이션이 그 중심에 있거든요. 여러 가지 이 문제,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수 있는 건 전쟁을 억제하고 유가를 안정시키고 공급망을 안정시키는 게 이제 최우선이죠. 지금 유가도 오르고 있고 곡물 가격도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 트럼프가 계획하는 것처럼 러시아와의 이런 협상, 이런 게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치적인 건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엔비디아 차트만 좀 중심적으로 보시면 증시 분위기나 흐름을 좀 분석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네, 여러분 강의 공지하겠습니다. 지난 두 달간 오전 시초 데이 트레이딩 교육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이제 다시 일월 십오일부터 또 두 달간 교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목표 수익률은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을 좀 목표로 하는 매매고요. 매매 전략은 두 가지가 돼요. 시초에 빠르게 눌린 걸 매수하거나 그리고 장중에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을 눌림매 형식으로 매매하는 방식, 이 두 가지를 강의하면서 같이 텔레그램에서 교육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공지 내용을 보시면 아실 텐데 일단 지난 두 달 동안 저도 같이 매매를 했거든요. 거기에 대한 결과도 제가 여기에 올려봤습니다. 십일월이 좀 괜찮았고 십이월이 개인적으로 좀 어려웠어요. 정치 관련주가 오르긴 했는데 이제 정치 관련주는 투매가 좀 심한 부분이 있었고 또 십이월 달에 시장이 많이 안 좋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일월 달 들어서면서 시장이 좀 회복이 되니까 주요 저항을 넘기기 시작하니까 수급이 좀 잘 받쳐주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것도 십일월 달에는 좀 괜찮죠? 그런데 십이월 들어서 조금 안 좋은 결과가 좀 반복되기도 했었습니다. 데이 트레이딩에서 제일 중요한 건 수급을 빠르게 포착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수급과 더불어서 이 종목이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가, 그런 것도 이제 보게 되는 거고, 또 재료적인 측면도 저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같이 배우도록 할게요. 차트를 그냥 보고 외웠다가 이제 몸에 익히면서 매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잡하게 막 감각을 입히고, 익히고 그런 게 아니라 정해진 원칙에 맞춰서만 매수 매도하면 되는 거죠. 익힐 수 있는 복귀 차트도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복귀 차트를 잘 외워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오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